HD현대인프라코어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10일 핵심 주가 분석 해드릴 상남 인사드립니다. 자, 우선 앞으로 주가가 19,000원까지는 반드시 찍을 수밖에 없는데 그걸 미리 알 수 있다면 지금 주가 매수해서 수익을 낼 수 있겠죠. 그리고 19,000원 이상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최고점에서 매도하는 타점 여러분께 필요할 건데요. 제가 감히 감히 예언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HD현대인프라를 최고점에서 매도하게 될 거예요. 물론 말로만 그렇게 떠드는 유튜버들 정말 많아요. 정말 분석을 잘하시는 분들도 물론 많지만요. 그렇지 않은 반대의 경우도 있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늘 말씀드립니다. 제가 말로만 주장하고 분석하는 사람이 아닌 근거를 가지고 분석을 한다라고요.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정말 중요하고 영상 끝까지 봤을 땐 수익을 내게 될 겁니다. 자, 19,000원까지 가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보시면 목표 주가 산출 방식을 맞아요. 합병 비율에 따른 주가 산출을 끝냈어요. HD 현대건설의 목표 주가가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어요. 1월 1일에는 합병이 되는데요. 존속법인이 건설기계고 소멸법인이 HD 현대인프라죠. 맞아요. 현대인프라는 소멸이 될 거고 현대건설기계에 흡수가 될 겁니다. 그게 1월 1일이고요. 합병 비율을 보시면 HD현대인프라 한 주당 HD현대건설의 0.162주 비율이 보이죠. 그러면 HD현대건설기계가 그래서 적정 시가총액이 얼만데를 먼저 구하고 HD현대건설기계에 따른 합병 비율 환산가액을 보자라는 거예요. HD현대건설기계 목표주가 산출 방식은 12개월 forward BPS에 목표 PBR 1.1배를 적용했고요. 향후 목표 주가의 내재 PER은 19배 수준으로 굉장히 보수적이죠. 뭐 어쩔 수 없이 올해 감익 구조라서 보수적으로 valuation을 산출했는데 그게 더 중요하죠. 감익 구조라서 보수 산출을 했는데 그게 11만 9,900원대다. 말이 안 되죠. 그죠? 이 정도로 저렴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아무도 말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물량을 쓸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가 올랐다 떨어졌다 반복을 하고 오늘도 갈듯 말듯 이렇게 애간장을 태우면 맞아요. 매도를 하고 싶어진단 말이야. 매도를. 근데 이걸 알고 있으면 어때요? 매도 못하죠. 올라갈 게 뻔히 보이는데 어떻게 매도를 합니까? 환산가액 얼마나 그랬죠? 자, 현대건설기계 목표주가 산출 12개월 forward BPS 10만 5,302원에 적정 PBR 1.1배를 적용하면 가치가 나옵니다. 적정 주가가 나옵니다. 이걸 발행 주식수로 전부 나눠서 그래서 시가총액의 발행수 나누면 얼만데 하면은 11만 9천원이다라는 거예요. 이걸 합병 비율과 나눕니다. 너무 쉽죠? 합병 비율을 나누면 HD 현대 인프라가 19,000원이라는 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누를게요.
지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만요. 좋아요 버튼 30개 안 눌리면 방송 못합니다. 쌍남이 여러분이 좋아요를 눌러야 방송을 할 수가 있어요. 어제도 좋아요가 정말 많이 눌렸죠. 오늘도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메인 분석 들어갈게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방법으로 매도 타점을 보낼 겁니다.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7371 7454 여기로 HD 현대인프라 라고 남기면 제가 매도 타점 보내드리죠. 자, 그럼 이 매도 타점 여러분이 문자를 신청해서 받아갈 만큼 중요한지가 확인돼야 돼요. 여러분, 제가 감히 예언한다 그랬습니다. 감히 목표 주가, 감히 최고점 매도 타점 알려드린다라고 했어요. 어떤 걸 기준으로 볼 수 있을까요? 자, 좋아요 누르고 문자 신청 해놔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화면을 보셔야 돼요. 자, 설거지 잠깐 멈추시고요. 화면을 볼게요. 메릴린치가 지금 210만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이죠? 그리고 신한투자증권도 210만 주를 보유하고 있어요. 약 300만 주가량 보유하고 있던 신한투자증권이 9월 달부터는 매도를 시작했고 9월 달부터 새롭게 받아주고 있는 창구가 어디예요? 맞아요. NH투자증권이고 그 다음이 또 모건스탠리 쪽이다. 약간 약간 왔다 갔다 계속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들이 담고 있는 물량이 왜 우리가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근거가 되느냐. 제가 여러분께 한번 사과 방송을 한 적이 있어요. 이때 제가 삼성증권이 던지는 물량을 신한투자가 받고 있다 그랬습니다. 근데 왜 사과를 했느냐? 제가 예언한 날짜에 가지 않아서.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7월 22일 이제 정말 급등 시작될 겁니다. 딱 5일 뒤에 말씀드렸어요. 이날이 언제냐? 급등 직전입니다. 상한가 도달하기 직전의 날에 이날입니다. 하루 전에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어요. 손바뀜이 어떻게 됐는지를 눈에서 바로 확인될 수 있도록 제가 이 물량들 오고 가는 걸 실시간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신한투자증권이 삼성증권이 매도하는 걸 다 받아주고 있다. 이게 바로 손바뀜이다 라고요. 그럼 우리 한번 정리해 볼게요. 6월달 주가 상승, 삼성창구가 주도를 했고 고점에서 매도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맞나요? 그리고 7월달에는 신한투자와 메릴린치가 삼성이 매도하는 물량을 이 구간에서 받아냈어요. 그리고 그때 매수 방송도 해드렸고 그 뒤로 어떻게 됐습니까? 신한투자가 시세 차익을 내지 않고 또다시 매집을 했던 가격에서 물량을 떠넘기고 있습니다. 그걸 받아주는 게 누굽니까? 증명이 되지 않습니까? 또다시 지금 NH투자증권이 받아내고 있다는 거예요. 9월 4일날 보이죠 여러분? 9월 4일날 27만 주, 그 다음날 얼마 받았습니까? 11만 주, 다음날은 8만 9천 주, 그 다음날은 24만 주입니다. 이미 100만 주가 넘어가는 물량을 누가 받아내고 있어요? NH투자증권입니다. 여러분, NH투자증권이 매수와 매도 물량 회전율을 보면 늘 단타만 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5,800만 주, 6천만 주. 늘 단타만 해왔던 창구가 하필이면 이 시기에 하필이면 신한투자가 던지는 걸 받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맞아요. 물량을 돌리고 돌리고 돌리면서 급등시킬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문자에 남겨야 돼. 정말로. 아니, 나중에 막 급등하고 있는데 이걸 여기서 팔아야 되는데 저기서 팔아야 되는지 구분이 안 된다면 이렇게 대놓고 수익을 볼 수 있는 주식을, 이 기회를 놓치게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수익 내서 뭘 하고 싶어요? 수익 내서 뭘 하고 싶어요? 돈을 많이 벌어서 뭘 하고 싶은 게 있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거 단순히 문자 보냈습니다, 수익 났습니다, 이런 걸 바라지 않습니다. 저는 정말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요. 제게 의미 있는 일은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내는 겁니다. 수익을 내셔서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야, 이 사람 때문에 내가 수익을 냈다. 수익 내서 맛있는 음식 먹고 있다. 수익 내서 해외 여행을 다녀왔다. 수익 내서 자녀 대학 등록금, 은퇴 설계자금, 대출 원금. 얼마 전에 우리 구독자분이 댓글을 다셨는데 제가 수익을 내서 노부모의 병원비를 더 보태고 싶습니다. 얼마나 뜻깊은 일들이 일어납니까? 내가 수익을 내서 하고 싶은 걸 떠올리세요. 그걸 위해서 문자 남겨야 됩니다. 왜? 늘 매수하면 올랐고 매도하면 떨어졌습니다. 이날은 매수해서 올라가지 않았고 저는 사과를 했습니다. 사과 방송을 했어요. 왜? 여러분을 그만큼 위하는 겁니다. 여러분을 1도 생각하지 않았다면요, 제가 매수하자라고 해놓고 떨어졌는데 왜 방송을 하겠습니까? 굳이 그걸 왜 제 입 밖으로 꺼내겠습니까? 여러분을 그만큼 위하고 여러분을 위한 수익 나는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책임감을 느끼고 사과를 했던 거예요. 제가 문득 한 번씩 보여드리죠. 사과 방송이요. 그죠? 자, 이때 사과 방송 해드리고 나서 급등하기 직전에 손바뀐 말씀을 드렸고 주가 50% 이상 올랐습니다. 지금도 방송합니다. 매수하자라고 하면서 주가 또 올라가고 있어요. 매번 매수하자 그러면 올라갑니다. 맞나요? 이번에도 저와 여러분의 수익을 내게 될 겁니다. 이번에도 여러분은 저와 함께 수익 매도를 최고점에서 하게 될 겁니다. 언제? 이 물량이 쏟아질 때. NH투자증권부터 메릴린치, 신한투자, HSBC, 삼성, 골드만삭스 얘네 가지고 있는 물량이 1000만 주가 넘어간다고. 정말로. 아니 얘네 1000만 주가 대량 매도로 나면 어떻게 되겠냐는 거예요. 나만 또 어떻게 됐어요? 아, 이때 매도할걸. 제발 정신 차리고 주식을 합시다. 정말 여러분을 위해서 말하는 겁니다. 이거 안 될 것 같으면 빨리 때려치라는 거야. 여러분을 위해서. 근데 이왕 뛰어들었으면 제대로 파고들어야지. 남들은 이걸 보면서 다 수익이 냈는데 나 혼자 이걸 그냥 아, 뭐 어떻게든 되겠지 이렇게 할 겁니까? 여러분 피 같은 돈이잖아요. 지금 너무나 중요한 말씀 드린 겁니다. 집중해야 되는 시점이고 문자 남겨야 되는 시점이고 주가 올라가면 제 타점이 여러분께 필요할 겁니다. 물론 여러분 주가가 올라가서 수익 구간에 들어가면 언제든 여러분 자유롭게 수익 매도를 하세요. 그런데 딱 저를 믿으시는 만큼의 비중이라도요, 상남님 매도하자라고 하는 구간에서 한번 해볼게요. 비교를 해보자라는 거예요. 나 스스로가 매도하고 싶은 구간과 상남이가 말하는 매도 타점과 비교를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뭐 늘 가는 짜장면집 거기만 가는 건 아니잖아요. 저기 뭐 홍콩 반점도 가보고 아서원도 가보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뭐 여기는 짜장면이 맛있네, 여기는 뭐 짬뽕이 맛있네 이러지 않습니까? 하물며 주식은 왜 그렇게 하면 안 되냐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도 막 전화가 옵니다. 지금도 막 알려달라고 전화가 와요. 근데 왜 전화가 오고 문자가 오겠냐라는 거예요. 필요하니까. 어디 짬뽕이 맛있고 어디 짜장면이 맛있고 어디가 더 수익을 잘 내는지 제대로 한번 비교해보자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께 감히 예언합니다 이러면서 매도 타점 어디서 잡을지 말씀드렸던 이 방법이 근거가 없습니까? 근거가 너무 명확해서 사실 눈 뜨고 보기도 믿기가 어렵죠. 목표주가 valuation 산주 다 해드렸습니다. 누가 담아가고 있고 어디에서 팔고 있고 어디에서 사고 있는지도 지금 눈앞에서 다 보여드리고 있어요. 맞나요, 여러분? 그럼 천만주라고 하는 이 물량이 모두 매도로 쏟아질 때 우리 어떤 선택해야 돼요? 가만히 손 놓고 있으면 될까요? 매도를 해야죠. 매도를. 자, 이쯤 되면 질문이 나와요. 아니 상남님, 이 천만주란 물량 너무 큰 건 알겠는데 이게 왜 주가 올라간다는 근거가 되냐? 여러분이 천만주를 매진해놨다고 생각해보세요. 제가 이거 그냥 추정하는 거 아니죠? 눈앞에서 천만주가 어디서 들어왔는지, 언제 어떤 가격에 들어왔는지가 보입니다. 이거 지금 표시해드리는 초록색 구간에서 들어왔어요. 그럼 이 천만주를 비싸게 팔아서요, 수익을 내고 싶을까요? 아니면 손해를 보고 나오고 싶을까요? 정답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만 더 질문해 볼게요. 이거 여러분께 정말 도움이 됩니다. 수익을 위해서 꼭 알아야 돼요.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주가 급등하면 사람들이 매수하잖아요. 사람들이 매수하고 싶은 구간, 사람들이 기대 심리가 확대되는 구간은 주가가 박살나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사람들이 관심을 가집니다. 주가가 더 더 더 더 상승을 하면 매수를 합니다. 주가가 폭발을 하면 사람들이 풀베팅을 들어갑니다. 그때 천만주라는 물량이요, 대량 매도로 쏟아질 겁니다. 남들은 야 이제부터 출발인가 보다 할 때 매수하겠지만 우리는 남들이 매수해줄 때 매도하고 나올 거예요. 냉정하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과 저는 수익이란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수익을 내서 하고 싶은 게 있기 때문에 그것만 바라보자라는 거예요. 7371 7454 여기 문자 신청하는 건 여러분이 바라는 걸 이루기 위해서 신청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가능성을 더 올려줄 수 있다면 신청해야겠죠. 방송만 봐도 됩니다. 하지만 알잖아요.
주식시장은 변수라는 게 늘 존재합니다. 더 크게 올라갈 수도 있고 혹은 올라가기 직전에 한 호가 두 호가 차이로 주가가 조정이 나오기도 해요. 최대한 먼저 알고 최대한 빠르게 움직이려면 신청해야겠죠. 자, HD 현대인프라 오늘 방송 여러분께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예언합니다. 주가는 19,000원 이상 올라가게 될 거고 1000만 주의 매도 물량이 나올 때 저는 그들의 물량 확인하면서 실시간으로 매도를 하고 나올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최고점에서 매도하게 될 거고, 이 영상 보고 문자 신청하신 분들은 최고점에서 저와 함께 행복한 미소를 짓게 될 겁니다. 저는 벌써 미래가 보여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혜택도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혜택 한번 봐야겠죠. 영상 구독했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뭔지 보게 된다면 여러분께 많은 것들이 도움이 될 겁니다. 핵심 한번 설명드리고 HD 현대인프라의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상남이 주식TV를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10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니까 10초만 집중해보세요. 여러분께 중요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방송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요, 1월 21일 ABL 방송에서요, 매수하자라고 여러분께 방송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매수할 때 황금색 다이아 신호로 매수 타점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방송까지 해드리거든요. 1월 21일 ABL바이오 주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매수해야 된다라고요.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내가 매수하면 올라가는 그 타점 방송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제가 방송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맞아요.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우리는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상남이가 매수하면 노란색 다이아 신호, 상남이가 매도하면 파란색 화살표 신호. 매수와 매도 방송을 모두 해드리니까요. 방송으로도 타점을 확인할 수 있고 실시간 주가 대응은요, 방송보다 먼저 올라가니까 중요한 시점에 놓인 종목, 확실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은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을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종목명 확인하고요, 해당 종목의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 구독자 혜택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요, 13,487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요. 제게 여러분의 수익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이 덕분에 자녀 대학 등록금 30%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은퇴 설계자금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이번에 해외여행 갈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일들이요, 제게는 너무 중요하거든요. 매수와 매도 지표가 공개되지 않은 방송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좋아요가 10개 이상 눌리는 종목은 제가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해드립니다. 물론 좋아요가 10개 안 눌렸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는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하지 않더라도요, 여러분께 실시간 타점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겁니다. HD 현대인프라 핵심 총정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21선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뛰어넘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6월달의 거래대금과 7월달의 거래대금 비교를 해보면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올라가고 있다, 확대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가격이 올라가고 있음에도 매수가 활발하게 들어오고 있고 전고점은 계속 돌파가 돌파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전고점을 돌파하게 될 겁니다. 그 근거로는 두 가지가 있었죠. 현대건설기계의 valuation 산출 가격 11만 9천원이고 그걸 합병 비율로 환산하면 HD현대인프라는 19,000원이 적정 주가다. 합병 비율로 나누자는 거예요. 1월 1일에 합병이 되니까 소멸법인을 존속법인과 연결을 지어서 환산을 한 겁니다. 굉장히 합리적인 산출 방식이고, 두 번째는요, 현재 13,000원부터 15,000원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대량의 매집 흐름입니다. 이것도 제가 뭐 지어낸 거 아니죠. 6월에는 삼성이, 7월에는 신한투자와 메릴린치가, 9월 달에는 맞아요, NH투자증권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죠. 시장에는 경보제도라는 게 있어요. 소수 계좌로 거래 비율이 정해지면 혹은 너무나 단기간에 주가가 급등을 하면 심할 때는 하루 동안 거래가 정지되기도 합니다. 조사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다른 시세 조작이나 불순한 의도는 없었는지. 그래서 스마트한 세력은 맞아요, 이런 것들 하나하나 계산을 하면서 계좌를 여기저기 여기저기 분산을 하며 주가를 관리합니다. 물론 제가 뭐 이거는 이런 방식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린 거 전혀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런 방법으로도 움직인다 라고도 말씀을 드린 건데 상황이 어때요? 매우 잘 맞아 떨어지죠. 충분히 우리가 염두할 수 있는 근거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매도를 언제 해야 되냐? 이들이 모았던 물량이 대량으로 고점에서 쏟아질 때다. 이거 놓치면 지금까지 기다렸던 시간과 모든 기회비용이 사라지는 겁니다. 이걸 잡으면 기다려왔던 걸 보상받을 수 있어요. 아니, 원하는 걸 얻을 수가 있습니다. 7371 7454기로 문자 남겨서 꼭 받아냅시다. 얼마나 아깝습니까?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맞나요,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